오른쪽 그림과 같이 에이비가 이, 비씨가 삼, 씨에이가 사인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sin A분의 sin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sin 나왔죠? 삼각형에서 sin 법칙 생각해야 되고요. sin 법칙 한번 써보면 sin A분의 A는 sin B분의 B는 sin C분의 C. 이게 성립하죠? 그리고 뭐 이알, 외접원의 반지름 주어지면 sin 법칙 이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안에서도 이 sin 값과 이 에이비씨가요, 비율이 똑같아요. 이 비율이 지금 이알로 똑같은 겁니다. 비율이 똑같기 때문에 이 sin A 대 sin B 대 sin C가 A 대 B 대 C랑도 같은 거예요. sin A 대 sin B 대 sin C는 A 대 B 대 C랑 같습니다. 그래서 이 sin 값의 비율을 물으면요, 그냥 이 마주보고 있는 변의 길이의 비를 보면 돼요. sin A, 자, A에 마주보고 있는 거 이거 삼이죠. sin B, B에 마주보고 있는 거 사. 이거 여기 A 값, B 값입니다. 그래서 이 값이 그냥 삼분의 사와 같은 겁니다. 이상입니다.